물품이 담겼습니다. 물품이 담겼습니다. 물품이 담겼습니다. 물품이 담겼습니다. 물품이 담겼습니다. 정답입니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이핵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환자 확인을 위해 성함 한번 말씀해 주세요.
김계숙입니다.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시나요?
천구백육십팔 년 팔월 이십 일입니다.
환자 팔찌 확인하겠습니다. 김계숙님 등록번호 일이삼사오육 확인했습니다. 환자분 내일 수술하시게 되는데 수술 후에 항생제를 투여하게 됩니다. 항생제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부작용의 유무를 확인하는 의미로 약물 반응 검사를 시행하겠습니다. 오른쪽 팔에 시행하게 될 거고요. 약물이 들어가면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손바닥이 위로 향하게 두시고 편하게 계세요. 소독하겠습니다. 약물 들어갈 때 조금 따끔합니다. 주사 부위는 마사지하지 마시고요. 제가 십오 분 뒤에 결과를 확인하러 오겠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다시 병실로 오기 전에 항생제 피부 반응 검사를 한쪽에 피부가 가렵거나 어지러움, 열감이 있으시면 간호사 호출벨을 눌러주세요. 물품을 정리하였습니다. 환자분 십오 분이 지나 결과를 확인하러 왔습니다. 반응 결과 음성으로 이상 없습니다.